차라리 예전에 그런 지식의 또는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기 이전에는 내가 모르니까 모르니까 사람들이 허리를 좀 낮추고 남의 말을 경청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지식이 넘쳐나는 시대고 얼마든지 정보에 접근할 수 있다 보니까 오히려 지식을 조금 더 쉽게 접하면서부터 사람들이 좀 공격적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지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섭렵할 때 비로소 제대로 흡수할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이제 영어에도 보면 데이터, information, knowledge, wisdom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 데이터는 아무 의미 없이 산만하게 발생하는 그 모래알 같은 이런, 예를 들면 지하철을 딱 타면 우리 진행자님은 지하철을 딱 타는 순간 어디 앞에가 서 있으세요? 저는 이제 금방 내릴 것 같은 날 앞에가 서 있거든요.
네.
금방 내릴지 안 내릴지는 어떻게 아냐면 이제 가방을 싼다, 노선도를 확인한다, 행동거지 표정이 불안하다, 이런 게 다 데이터거든요.
어, 네. 어, 네. 네.
아무 의미 없이 발생하는 산만한 현상이 데이터인데 이 데이터를 organize하고 이렇게 체계화시키고 구조화시키면 정보가 됩니다.
네.
인포메이션이.
그렇죠.
그러면 이제 데이터로 현상을 예언할 수 있는 힘과 인포메이션으로 현상을 예언할 수 있는 힘은 어떤 게 더 힘이 세질까요?
예견할 수 있는 힘이 더 세질 것 같은데.
그렇죠. 인포메이션이 더 세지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인포메이션으로 제가 딱 예언을 했더니 아, 우리 진행자님이 다음 역에 내릴 것 같은 불길한 표정을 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앞에 서 있었는데 제 예측대로 딱 내리셨어요.
어, 네.
근데 생각지도 못한 사고를 당한 거예요.
어떤,
와, 이 딱 내리시니까 옆에 계신 다른 분이 빈자리를 잽싸게 자리를 옮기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자기 앞에 있는 친구를 자기 자리에 앉히고.
네.
그러면 이제 인포메이션을 대로 적용했는데 안 됐어.
음, 네.
그럼 사고 당한 거잖아요. 사고가 일어나잖아요.
네.
이때 이제 지식이 탄생하거든요. 이 정보를 내가 직접 몸으로 겪어보지 않으면 나의 퍼스널 날리지가 되지 않거든요.
네.
자, 그럼 이런 지식이 생기면 인포메이션보다 지식으로 주변을 헤아릴 수 있는 안목이 더 커지고 깊어지겠죠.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지식이 계속 축적되다 보면 이제 wisdom, 지혜로 발전해요.
네.
그러니까 지혜가 생기면 어떤까지 예측할 수 있냐면 이제 지하철이 저쪽에서 들어온다고 이제 막 신호가 오잖아. 잠시 후에 지하철이 도착합니다.
네. 그렇죠.
그 소리를 잘 들어보면 와, 이번에는 뒤에서 세 번째 칸에 빈자리가 많을 것 같은 이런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이런 미래 현상을 예측할 수 있는 통찰력과 안목과 혜안이 바로 전 wisdom, 지혜라고 생각해요.
네. 어, 지혜라고.
예. 우리 지식을 전문용어로 얘기하면 그 명시적 지식이 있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명시적 지식은 뭐냐면 이렇게 쉽게 비유를 하면 엄마가 김치 담그는 노하우를 매뉴얼로 만들어 가지고 딸내미 시집 갈 때 선물로 줬어요.
네.
그럼 그 선물로 줘서 딸내미가 갖고 있는 그 문서화된 그 documented 문서화된 지식을 소위 이제 명시적 지식이라고 그래요.
음, 음,
겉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근데 딸내미가 그걸 가지고 김치를 그대로 담갔어.
네.
그러면 엄마가 담근 김치 맛하고 엄마가 준 매뉴얼대로 담근 김치 맛하고 똑같을까요? 그 맛의 차이를 무슨 맛의 차이라고 그러나요?
틀리겠죠. 그 손맛의 차이.
손맛의 차이를 해요. 손맛의. 이게 바로 손맛이 진정한 지식이에요. 손맛은 문서화 시킬 수 없어요. 언어화 시킬 수 없고 가르칠 수 없어요. 손맛을 배우는 유일한 방법은 엄마하고 장기간 합숙 훈련하는 거예요. 이거를 전문 용어로 이제 암묵적 지식이라고 그래요.
네.
암묵적 지식은 문서화 시킬 수 없어. 가르칠 수도 없어. 언어화 시킬 수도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지식은 내 몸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교수님, 책을 100권 썼는데 100권 쓴 노하우를 좀 가르쳐 달라.
네네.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그냥 책을 쓰면서 제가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밖에 가르칠 수 없거든요. 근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나머지 80%는 제 온몸에 체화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런 말을 하거든요. mastery에 이르는 길은 미스터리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mastery에 이른 사람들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됐어? 뭐 그냥 어쩌다가.
어쩌다? 어.
예. 그냥이라는 그 말 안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노하우가 숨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업에 근무하든지, 여기도 이제 보험업이든 뭐 부동산업이든 하여튼 뭔가 경제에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 사람처럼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 사람하고 1년 360을 가급적 똑같이 계속 흉내도 내보고 모방도 해보고 그래야 되거든요. 생각해서 통찰이 바뀐다기보다 행동을 하면 통찰이 바뀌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때는 되고 이때는 왜 안 되지? 아, 그럼 그때 이제 인사이트가 발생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 전문 용어로 outsight를 바꿔야 인사이트가 바뀐다고 생각하거든요. 바깥에 나가서 한양대학교 캠퍼스를 넘어서서 안나푸르나도 가보고, 그러면 이제 안나 양이 푸르다는 걸 또 확인할 수 있고, <laughs> 킬리만자로도 올라가 5800m.
네.
와, 거기 조용필의 킬리만자로의 표범이 없다는 걸 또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엉뚱한 딴짓을 하니까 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여기서 딴짓이 뭐냐면 outsight, 딴 생각은 인사이트. 근데 현대인들은 지금 인사이트에 너무 중독돼 있어요. SNS 계속 앉아서 손가락으로 이게 손발을 움직여서 실천해야 되는데 손가락으로 접속만 계속해. 이렇게 침 흘리고 계속 남의 거 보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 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의도적으로 제 몸에 들어오는 자극을 바꾸는 거죠. 경험적 자극을. 그래서 outsight를 바꾸니까 이제 조금 다른 사람하고 다른 인사이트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교수님, 그렇게 다른 일을 통해서 스스로의 시야를 넓힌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지식이 많은 사람들일수록 범하는 오류 중에 하나가 확증 편향의 오류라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이 맞다라고 하는 경향이 점점 깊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런 지식에 함몰되는 증상에 대해서는 어떤 조언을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렇죠. 이제 미국 사회나 한국 사회의 지금 문제가 꼰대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
꼰대가 뭐냐면 이제 입력은 고장 났는데 출력만 살아 있어요.
네.
저희 보면 이제 요즘에 책도 안 읽고 그다음에 만나는 사람끼리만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력은 줄어들고 출력은 강력해지고 자극은 줄어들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들 자극을 주려고 하는 욕심은 더 늘어나고.
그렇죠.
예.
네.
정말 이 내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 전문가일수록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이 틀릴 수도 있다. 리처드 바크가 쓴 갈매기의 꿈에 보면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 이런 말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저는 이제 그런 거에서 모든 거에서 질문을 던져봐요. 리처드 바크가 쓴 갈매기 꿈에다가 높이 나는 새가 과연 멀리 볼까? 질문을 던졌더니 거기 새가 갈매기예요.
네.
갈매기는 조사해 보니까 근시더라고요.
아이야. <laughs> 멀리 볼 수가 없구나. 네.
농담 반 진담 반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기가 말씀 주셨듯이 자기가 믿고 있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고 옳은 얘기라고 생각하고 다 다른 사람 거 틀렸어, 내 거 따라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럴수록 저는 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확신은 부패한다.
아.
질문은 방부제다.
아.
그러니까 내가 믿고 있는 확신에 대해서 이게 과연 확신인지를 질문을 던지면 내가 쓸데없는 걸 믿고 있는 거예요.
네.
잘못된 거를.
네.
옛날에는 통용됐었는데.
버트란트 러셀이 그런 얘기를 했던 걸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신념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나의 신념에 목숨을 걸지 않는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갖고 계시는 그런 지식이라는 것이 우리가 대개는 그 지식에 대해서 어떤 확실성을 갖게 되는 오류를 많이 변하는데, 교수님께서 갖고 계시는 그 지식의 유연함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근데 말씀 주셨듯이 이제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제가 수없이 강의를 많이 하잖아요.
네.
내가 오늘 던진 사람들한테 메시지 중에서 혹시 나의 편견과 선입견이 가입돼 있는 잘못된 의심할 만한 견해는 없을까? 끊임없이 스스로한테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도 우리 HHCO 과정에서 하는 사람들한테 그래요. 당신들이 키워온 개 두 마리가 있는데 개 한 마리 개는 편견, 두 번째 개 이름은 선입견.
네. 선입견.
그러니까 편견과 선입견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말라. 어? 자꾸 이제 내 생각도 틀릴 수 있고, 그래서 내 안에 안주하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이런 질문, 외적 지적 자극들이 자꾸 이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거죠. 네가 갖고 있는 이 생각이 틀릴 수 있으니까 한번 고민해봐. 한번 생각해봐. 내가 갖고 있는 생각도 신념도 주장도 자꾸 이제 반추해보고 성찰해보고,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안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을 해보는 거죠. 예.